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 기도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변치 않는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며 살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동행하여 주시고 천군 천사로 지켜주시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등불을 켜서 승리하고 세상에 아버지 물들지 않고 성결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주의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도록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진리를 통해서 교훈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세상을 이기며 믿음으로 이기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찬송입니다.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네, 앞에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왕, 이 아합, 아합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악한 왕으로 그는 바로 이스라엘의 이 바알과 아세라상을 만들어버리는 하나님께서 가장 노엽게 생각하는 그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이 아합, 대부분 가장 악한 왕, 또 이 시돈왕 엣바알의 딸, 이 이세벨, 그들이 바로 북이스라엘을 완전 바알과 이 아세라 천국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의 이 심판, 하나님의 반격, 하나님의 징계가 시작되는데 오늘 갑자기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예고 없이 등장합니다. 길르앗에 살고 있고 또 디셉 사람 엘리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가 아합을 찾아갑니다. 이 어떻게 보면 아합과 이세벨 이 왕권은 매우 아주 앞선 이스라엘의 그 악한 왕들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를 때 그들의 큰 하나님 앞에 죄 중에 하나가 바로 그들은 권력 남용에 있었어요. 그 권력을 가지고 그들은 자신들뿐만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우상을 섬기도록, 어떻게 보면 그 권력이 그 백성들을 압제하고 여로보암의 길, 우상의 길을 가도록 이 권력을 남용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합, 이 악한 왕일수록 그들의 이 권력 남용은 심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합에게 찾아가서 무슨 경고라든가 이 하나님의 신탁, 하나님의 심판의 신탁을 전한다거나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이런 악한 왕들일수록 아주 단도직입적이고 단세포적이고 생각이 없고 바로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죠. 이 엘리야가 이 아합에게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보낸 것이죠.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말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보낸 것을 확실히 말하고 있죠. 그래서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만 아니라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 말은 굉장한 선전포고예요. 왜냐하면 자, 아합은 이스라엘의 왕이고 통치자죠. 그러면 왕이나 통치자들은 가장 신경 쓴 것이 뭐냐면 오늘날로 말하면 경제 분야입니다. 그 시대에 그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살림살이, 먹여 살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것이 뭐겠어요? 이런 농사 짓는 것, 그 다음에 이 소출, 이 경제적인 문제가 가장 큽니다. 백성들이 먹고 사는 것이 이 지도자들, 왕으로서, 통치자로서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사명이고 역할이죠. 그런데 대뜸 엘리야가 찾아와서 자기 말이 없으면 앞으로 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없을 것이다. 이것은 굉장히 한 나라 이스라엘에 대한 어떻게 보면 선전포고와도 같은 그 왕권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반역, 이 반역 행위와 같은 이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 이제 엘리야가 여기 보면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생명을 하나님 지켜주신 것을 볼 수 있죠. 구절에는 나오지 않지만 얼마든지 엘리야가 이 바로 아합이 군사를 가지고 거기서 현장에서 체포해서 그를 죽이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손을 못 대게 합니다. 사명자는 죽지 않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손댈라다가 그의 손이 말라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아합의 그 정권으로부터 지켜주신 거죠. 그래서 그 메시지를 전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1절에 이 메시지가 굉장한 선전포고인데요. 몇 가지 그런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바로 이 아합이 누굽니까? 바로 여로보암의 종교, 이 여로보암의 우상, 여로보암의 길만 따른 것이 아니라 자기 아내 시돈 왕의 딸, 이 엣바알의 뜻은 바알이 살아있다. 그리고 이세벨이라는 뜻은 뭐냐면 바알이 왕이시다. 자, 이런 시대예요. 완전히 여로보암 그 우상 종교에다가 이 바알과 아세라 천지를 만들어 버렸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 이 엘리야 선지자가 선포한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 내가 다시 나타나 말을 전하기 전까지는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아니한다. 이 선언은 굉장히 파격적인 선언이에요. 바알 종교에 대한 도전장이에요. 왜냐하면 이 바알 종교, 이 가나안 사람들이 믿고 섬긴 이 바알과 아세라, 그들은 바로 이 바알이 비를 주관하고 자연을 주관하고 이런 농사를 주관하는 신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이 엘리야가 던진 이 말씀은 굉장히 파격적이고 선전포고죠. 뭐냐면 내 말이 틀리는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진짜 너희들이 믿는 아합과 이세벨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우상에 빠져서 섬기는 이 바알이 참신이라고 말하고 바알이 살아있고 바알이 통치자라고 하고 바알이 비를 주관한다고 농사를 주관한다고 이렇게 고백한다면 이제 엘리야가 비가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다시 내 말이 있기 전까지는. 자, 그랬다면 어떻게 하죠? 그들이 바알이 참신이라는 것을 증거한다면 어떻게 하죠? 그렇게 엘리야가 선포했을지라도 그 말에 상관없이 비가 내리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 바알이 살아있다는 증거가 될 것이고 바알이 신이라고, 바알이 비와 농사를 주관하는 신이라고 그들의 말이 맞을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이 엘리야가 선포한 것처럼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수년 동안 내리지 않는다면 바알이 비를 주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비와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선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악한 바알과 이 소위 말하는 악한 아합과 이세벨 정권, 이 막무가내 그 이스라엘 여호와 종교를 여로보암의 그 우상 종교만 뿐만 아니라 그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바알과 아세라 천지를 만들어 버렸어요. 이런 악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가장 이 합리적인, 가장 합당한 심판이 뭘까요? 징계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가뭄 카드를 낸 겁니다. 단순히 이 가뭄에는 그냥 비 내리고 안 내리고가를 떠나서 그들의 이 우상 숭배한 그들의 신앙 고백이 거기에 담겨 있고 우상 종교의 이 그 악한 이 고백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가뭄을 통해서 누가 참 신인지 누가 하나님인지를 하나님께서는 선전포고 형태로 이 엘리야를 통해서 말을 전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숨기십니다. 왜냐하면 엘리야가 노출되면 이 아합은 엘리야 때문에 비가 안 내린다고 엘리야만 죽이면 비가 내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엘리야를 피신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너는 요단 동쪽 그 그릿 시내가에 숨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당시에 이 그릿 시내가는 이 메마른 이 시내가, 물이 말라버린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딴판이죠. 우리 인간적인 생각과 다르죠. 하나님이 이 물이 마르지 않고 물이 계속 있는 곳이 아니라 물이 마른 계곡, 그 그릿 시내가, 물이 자주 마른 곳, 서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피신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시냇물을 마시라. 그리고 까마귀들에게 명령해서 너 거기서 죽지 않도록 내가 너를 먹이겠다고. 자, 자기의 터전을 떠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자기 주거 환경, 집을 떠나는 것은, 그리고 야전으로 이 산속으로 어디 계곡으로 숨는 것은 굉장한 이 노출이 되는 위험천만하고 이 물도 제대로 없고 먹을 것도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환경으로 이 엘리야를 이끄시고 숨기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신 방식은 우리 사람의 생각과 계획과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앞에 우리의 생각으로 그 하나님의 이 스텝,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서 재단하고 판단하고 예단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분의 계획에는 이 빈틈이 없으시고 아주 세밀하시고 철두철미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은 당장 눈에 그곳이 어려운 환경처럼 보이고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명령하실 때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곳으로 피신을 갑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그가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어요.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까마귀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시편은 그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이 엘리야를 먹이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그러니까 이 까마귀 한 마리를 통해서 공급하시는 이것을 통해서 완전히 바알 종교, 이 바알과 아세라를 신으로 섬기는 그 시대를 하나님께서는 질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바로 이 바알이 비를 주관하고 바알이 농사를 주관해서 우리가 농사도 짓고 먹고 산다. 그래서 바알은 다산의 신이고 또 풍요의 신이다. 우리가 이 바알의 신의 은덕에 힘입어서 산다라고 고백하는 당시 시대가 바로 이 바알과 아세라 종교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바로 그 우상 종교에 빠졌어요. 왕 붙어서 이세벨과 함께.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먹이신다. 완전히 대조적입니다. 까마귀를 통해서 먹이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없는 것에서 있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 이것은 기적적인 사건이에요. 바알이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먹이고 입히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물을 입히시고 먹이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까마귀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이 까마귀가 이 먹을 것을 날아주는 것이 바로 이 제사 음식이다라고 막 하는데, 그것은 성경을 지나치게 해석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까마귀가 어디에서 그 음식을 가져온 것인지 모르지만 분명히 그 제공자는, 공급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까마귀에게 명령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말 못하는 짐승, 이런 날짐승, 뭐 까마귀, 나귀, 모든 만물을 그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을 이루는 일에 모든 것을 동원하시는 하나님. 얼마나 위대하시고 멋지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질 때, 뭐 IMF가 따로, 그것은 하나님 앞에는 IMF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는 이 불황이 없어요. 하나님은 이 경제 공황이라든가 이런 그 시대의 경제가 어려운 이것은 하나님 앞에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물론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백성들도 가뭄을 만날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자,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자, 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 그리고 당시 바알 종교처럼 우상에 빠지지 않고 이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이 참된 왕이시고 하나님이 비와 또 풍요와 농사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참신으로 고백한다면 어느 시대, 그 시대가 IMF든 그 다음에 이 경제 위기가 몸에 찾아왔든 우리가 염려할 바가 아니라는 거죠. 엘리야가 한 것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가서 메시지를 전했고, 하나님이 이 이동해라고 하는 곳에서 숨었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생각지도 못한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떡과 고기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시냇물도 마시게 하셨어요. 그 마른 시내라고 하는 그 뜻, 그린 시내가가 하나님께서 그곳에 어느 샘을 터치니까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내가 너희들을 먹이시고 인생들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엘리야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는 뜻이에요. 여호와가 통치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 시대에 이 엘리야를 통해 엘리야를 먹이시고 마시우신 그 하나님의 이 기적적인 인도하심은 당시에 이 바알 종교 아세라가 얼마나 헛된 신인지, 그리고 그 바알이 참신이라고 비를 주관하고 농사를 주관해서 우리에게 식량, 양식을 준다고 고백하는 그 시대 사람들의 어리석음, 이 우상 종교에 하나님께서 이제 선전포고를 하시고 어떻게 보면 심판을 예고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이제 그 말씀대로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른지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하늘을 하나님이 닫아버립니다. 야고보 사도의 고백대로 말한 것처럼 하늘을 닫아버려요. 이것은 곧 바알 종교, 아세라 종교에 대한, 그리고 그것을 신으로 섬기는 아합과 이세벨 정권, 그리고 그 우상을 따르는 사람들의 무지함, 그 어리석음, 그 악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거예요. 하늘을 닫아버린 것은, 이 가뭄의 카드는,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주관하고 다스리고 우리 사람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는 다산, 그 뭐 풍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손에 달려있지, 우상은 바로 이 거짓된 거짓 신입니다. 대답이 없고 사람들이 손으로 만든 거예요. 인격이 없어요. 그런 어리석은 아합과 이세벨, 그 시대 백성들의 이 우둔함과 악함을 하나님이 심판하기 위해서 지금 가뭄 카드를 들었습니다. 고대 근동에 가뭄은 신들의 저주라고 믿었어요. 그러면 바로 그들은 이 바알이 비를 준다 라고 믿기 때문에 그들은 이 엘리야의 말을 믿지 않겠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바알이 이 비를 주관하고 또 하늘을 닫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의 통치자요 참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나님은 명령하시고 하늘을 닫으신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 그 사명을 감당한 엘리야를 보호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에게 그를 먹이신 하나님, 공급하신 하나님, 마실 물도 예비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관하시고 책임져 주신다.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합 시대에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시대의 그 악한 왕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심판하기 위해서 가뭄을 선언하시고 엘리야를 보내셔서 아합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그 엘리야를 피신시켜서 먹을 것과 마실 물을 공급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하늘을 닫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지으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신 분은 하나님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상이 비와 풍요를 다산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참 신이신 하나님만이 여호와이시고 하나님이시고 통치하심을 하나님 온 천하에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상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섬긴 자를 향하여 하나님만이 참신이라고 외치는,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